잘 살아보세. 잘 살아보세. 우리도 한번 잘 살아보세.
자, 요 교미 방법 말씀드렸고, 그 다음에 두 번째, 세 번째로 오늘 말씀드릴 거는 DCA라는 개념입니다. 요거는 이게 진짜로 제가 요걸 찾아보려고, 용어를 찾아보려고 막 뒤지는데 어디서도 우리나라에서는 번역해 놓은 용어가 없어가지고 못 찾겠더라고요. 요거 설명해 놓은 데도 없고. 그래가지고 그냥 요건 좀 영어로 저는 그냥 알고 있고 여러분한테도 어쩔 수 없이 영어로 말씀드려야 될 것 같은데, 간단하게 생각하면은 비행 영역이라고 알고 계시면 간단합니다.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숫벌은 태어나서 하는 게 교미밖에 없기 때문에 하루 종일 하는 일이 교미하러 나가는 거기 때문에 얘네들이 각설이처럼 여기저기 돌아다니는 게 아니라 모여 있어요. 숫벌이 교미하기 위해 모여 있는 영역을 DCA라고 부른다. 이 full name은 Drone Congregation Area인데 숫벌이 교미하기 위해 비행해서 뭉쳐있는 영역을 의미합니다. 요런 영역이 있기 때문에 여왕벌이 밖에 벌통 밖으로 나가서 비행하면서 교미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요게 뭔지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. 이게 기술이 아니니까 따분하실까봐 그냥 이제 촥촥 그냥 재밌게 설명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숫벌이 교미를 위해 페로몬을 발산하며 모여있는 공간입니다. 제가 이제 겨울에 설명드렸을 때 페로몬이 꿀벌의 주 의사소통 수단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. 사람은 소리로 의사소통을 주로 하고 그 다음에 몸짓으로 부의사소통을 합니다. 근데 꿀벌은 냄새로 주 의사소통을 하고 몸짓으로 부의사소통을 합니다. 그래서 페로몬은 주 의사소통이기 때문에 모든 꿀벌들이 다 가지고 있어요. 일벌, 여왕벌, 애벌, 알, 애벌레, 번데기, 숫벌, 얘네들이 전부 다 다른 페로몬을 가지고 있습니다. 심지어 알, 애벌레, 번데기도 다른 페로몬을 내뿜어요. 그렇게 하기 때문에 숫벌도 당연히 페로몬을 가지고 있고, 숫벌들은 여왕벌을 끌어들이기 위해서 DCA라는 그 비행 영역을 형성한 다음에 거기에서 자기들의 페로몬을 발산합니다. 교미 페로몬을 막 발산해요. 그 DCA라는 거는 어디에 형성되냐? 벌통 상공에, 내 그 숫벌이 나온 벌통의 상공에 5m 혹은 높게는 35m에 형성이 돼 있습니다. 요게 꼭 어디에 형성되냐를 봤을 때, 벌통을 봤을 때 그 수직 위에 형성된다, 이건 아니에요. 왜 그러냐면은 그 한 봉장 혹은 가까이 몰려있는 숫벌들이 모여서 형성하기 때문에 그냥 벌통의 일정 영역을 나눠서 일정 영역 안에 있는 숫벌들은 한 곳으로 모이게 되는 겁니다. 너비는 30m에서 200m입니다. 되게 넓죠. 내가 하늘 봤을 때 최소 5m, 5m면은 아파트 3층 높이, 최소 아파트 3층 높이 혹은 5, 7에 35, 73, 아파트 20층 높이에서 얘네들은 뭉쳐 있다는 소리예요. 그리고 넓이는 30m에서 200m 요 정도니까 되게 넓은 거죠. 그렇게 뭉쳐 있다 보니까 우리가 숫벌이 어디 있는지 모르는 겁니다. 이렇게 높은 데 있다 보니까 아파트 3층 높이를 그냥 상공으로 이렇게 본다고 생각해 보세요. 거기에 숫벌이 막 날아다니고 있으면 그게 우리 눈에 잘 보이겠어요? 안 보이겠죠, 당연히. 그러니까 우리가 숫벌은 아무 일도 안 하고 집에서 피둥피둥 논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사실은 얘네는 저 위에서 우리 내려다보면서 교미하려고 지들 치열하게 살고 있었던 겁니다, 사실은. 그렇게 뭉쳤을 때 몇 마리가 뭉치냐? 최소 평균적으로 한 200마리 가량이 뭉친다 그래요. 그냥 대략 200마리 정도가 뭉쳐 있는데 어떨 땐 보니까 3만 마리까지 뭉쳐 있었다 그래요. 3만 마리까지 숫벌이 한 영역에 뭉쳐 있었어서 아까 말씀드린 높이가 35m 되고 넓이가 200m 되는 거는 이 3만 마리 뭉쳤을 때 얘기입니다. 동그란 게 아니라 여기 알고 봤더니 신기한 게 피라미드 모양이래요. 근데 또 신기한 게 모이는 위치는 매년 똑같습니다. 숫벌은 여러분 모든 벌들이 그렇지만 여왕 다년생인 거는 여왕벌밖에 없어요. 봉군에서 다년생인 건 여왕벌밖에 없는데 숫벌은 작년에 태어난 애가 올해 태어나는 애한테 위치를 알려줄 수가 없어요. 근데 매년 똑같은 위치에 모인다고 합니다. 이게 정말 미스테리인데 지금 추측은 이 주변의 식물 자원이 웬만하면 변하질 않잖아요. 식물 자원이라고 하면 대표적으로 나무겠죠. 나무 같은 게 웬만하면 변하지가 않기 때문에 그 식물 자원에 따라서 숫벌들이 위치 선정을 하게 돼서 항상 그냥 같은 장소에 모일 수밖에 없는 것 같다라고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. 이 일정 지역 내에 봉군이 일정 수 이상으로 많다면은 이 DCA라는 거는 여러 개가 형성됩니다. 예를 들어서 우리 마을에 양봉을 하는 사람이 나 혼자뿐이다. 그러면은 어쩌면 요 DCA가 하나일 수도 있어요. 하나일 수도 있는데 이 우리 마을에 양봉을 하는 사람이 나까지 포함해서 한 10가구 된다. 막 그러면은 이 DCA가 막 3개, 4개 이렇게 될 수도 있는 겁니다. 근데 이 10가구가 있는데 다들 한 300통씩 기르신다. <laughs> 그러면 DCA가 막 10개 되고 그러겠죠. 그런 식으로 이 봉군이랑 숫벌 개체수에 따라서 여러 개가 형성되기도 합니다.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요 저희 질문 답하면서 나온 건데, 수벌은 교미에 성공하거나 혹은 수명이 다해서 죽을 때까지 하루 4회가량 교미 지역으로 비행에 나섭니다. 교미에 성공할 때까지 그냥 계속 가서 떠 있는다. 거기에 가서 떠 있게 되는 게 수벌의 하루가 되겠습니다. 채분기를 좀 늦게까지 걸어 놓으면은 오후 5시 이렇게까지 걸어 놓으면은 뭘 볼 수가 있냐면은 수벌들이 채분기에 주렁주렁 매달려 있어요. 그게 왜 그러냐면 채분기는 일벌이 들어갈 사이즈로 만들어 놨기 때문에 수벌이 못 들어가잖아요. 수벌이 못 들어가니까 그날 하루에 교미 비행을 다 마친 애들이 그 퇴근 시간이 돼서 싹 몰리는 거예요. 그 시간에. 그래서 채분기 앞에 수벌들이 싹 몰려 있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. 수벌방이 필요 이상으로 많아지고 분봉열로 인해서 수벌방이 발생했을 경우에는 우리의 관리 책임이 있으니까 그럴 때는 수벌방 다 잘라주고 그래야 되는데, 그게 아니라 그냥 수벌방이 하나 있다고 해가지고 그 대가리 다 따주고 그러면은 어쨌든 얘네는 수벌 또 산란하게 돼 있습니다. 그 자연스러운 이치니까. 근데 그때마다 무조건 머리 따주고 그럴 순 없단 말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적당히 적당히 그냥 죽여주시는 게 관리할 때도 편하고 얘네들의 성비를 맞추는 데도 편합니다. 그래야지 수벌이 어느 정도 숫자는 확보돼야지 여왕벌도 맘 놓고 일벌 애벌레를 까고 그러기 때문에 수벌을 어느 정도 유지해주는 게 무조건 다 죽이는 게 왕도는 아니다. 실제로 수벌은 한 통에 기본적으로 300마리는 존재하게 돼 있으며 많은 통에서는 만 단위까지도 존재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수벌은 좀 무조건 다 죽여야 될 대상은 아니다라고 알고 계시면 되고, 가끔가다 이제 인터뷰 같은 거 하거나 유튜브 보잖아요. 제가 또 양봉 영상을 올리고 그러니까 양봉 추천 영상이 막 떠요. 근데 이제 막 요런 신기한 지식 이러면서 쇼츠, 유튜브 쇼츠 같은 거 올리는 사람들이 있는데, 이제 그 사람들은 양봉을 하는 사람이 아니니까 아무 데서나 자료를 퍼와서 영상을 만드니까 막 이제 아무 말이나 하는 거죠. 근데 보면은 수벌은 아무런 일도 안 하는 쓸모가 없는 존재이기 때문에 뭐 다 죽여야 된다, 혹은 양봉업자들은 수벌을 죽이고 싶어 한다, 막 양봉업자들은 수벌을 보면은 싫어한다, 막 이런 식으로 영상 올리는 사람들이 있어요. 근데 사실 그게 아니잖아요. 지금 제 여기 방송 와서 들으시는 분들은 다 양봉하는 분들이시겠지만 세상 어떤 양봉하는 사람이 수벌 보면은 이놈 죽어야 될 놈 이러면서 죽이겠어요. 그게 전혀 아닌데, 그렇게 알고 영상을 올리는 사람들도 있더라고요. 그런 걸 보면 참 안타까워서 그런데 그런 잘못된 지식을 퍼뜨리는 건 어쨌든 양봉업자가 될 거예요. 왜 그러냐면은 그 사람들은 우리한테 얘기를 안 들으면 모르잖아요. 우리가 하는 얘기를 듣고 뭐든지 자기들이 다시 퍼뜨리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애초에 숫벌은 필요 없는 존재니까 죽여줘야 돼요. 이 말을 하는 게 저는 안 좋다고 생각합니다. 숫벌은 건강한 숫벌이 있고 뛰어난 능력의 숫벌이 있어야지 우리가 기르는 일벌이랑 앞으로 태어날 여왕벌의 능력이 좋아져요. 여왕벌의 능력이 아무리 좋아도 숫벌의 유전자가 약하면은 여왕벌이 쪽을 못 씁니다. 어쨌든 이 음양의 조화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실제로 인공수정 같은 거 할 때도 아무 숫벌이나 잡아서 하는 게 아니라 태어나서 12일 정도 있다가 딱 성숙기에 접어들며 운동 능력이 가장 활발한 나이대에 숫벌만 골라서 하고, 또 그 숫벌 중에서도 외형을 보고 원하는 색깔이나 원하는 외형의 숫벌을 골라서 하고, 또 그런 숫벌을 조성하기 위해서 일부러 숫벌을 키운 다음에 그 날짜에 맞춰서 숫벌을 잡아서 인공수정하고 막 그렇게 하거든요. 그런 식으로 인공수정할 때는 숫벌 관련해서도 엄청나게 공을 들이기 때문에 절대 피둥피둥 놀면서 밥만 먹는 존재가 아니다. 좀 그렇게 이제는 인식이 바뀌면 좋겠습니다.